아이들만의 그 뭐 어른도 다 마찬가지예요. 사람이 갖고 있는 그 기질? 보통 기질을 한 세 가지로 나눠요. 순둥이형이기도 하고 착하다 뭐 이렇게 하는데, 그냥 순한 기질, 순하다 이런 거. 순한 아이들은 약간 우리 사회 안에서 약간 안정감을 준다고 해야 되나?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그렇대요. 느린 기질이라고 해서 또 다른 말로는 사실은 그 약간 대기만성형이라고도 하거든요. 약간의 느린 대기만성형 한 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, 이 아이들이 자라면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. 상황이 벌어졌을 때 뭔가 막 관계 맺기도 막 그 반짝이면서 막 하고, 조금 그 약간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약간 체제 거부형? 음, 그래서 약간 혁신을 준다고 하거든요, <laughs> 사회에. 그러니까 다 필요한 존재들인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어, 기질을 좋거나 나쁘거나 이렇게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는 게, 모든 사람이 그렇다라는 걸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.